안검외반은 외안각 교정술이나 중안부 거상술로 교정되기가 어렵습니다. 안녕하세요. 에버성형외과 박영우 원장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안검외반의 원인과 그 치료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흔한 거는 일단은 그 눈 밑에 피부를 자르는 겁니다. 불필요한 피부만 뭐 우리가 적당하게 자르면 괜찮은데 이게 과도하게 자르면 외반이 생기는 게 첫 번째 이유거든요. 대부분의 원인입니다. 보통 20대 전에 생기시는 분들의 대부분은 안검 내반이 생긴 거를 외반으로 고치면서 피부가 과도하게 잘려서 생긴 거고, 연세가 들으시면 하안검 수술하면서 이게 늘어졌으니까 팽팽하게 달리는 수술하면 피부를 자르는데 이때 피부를 많이 잘라서 생기는 그 외반입니다. 대부분은 이런 피부 절제 때문에 생기는 거고요. 지방 재배치 뭐 이런 거 하다가 지방을 과도하게 빼거나 지방을 싸고 있는 경막들을 너무 많이 망가뜨려서 푹 주저앉는 경우가 있거든요. 이런 경우에도 외반이 생길 수 있습니다. 누구한테 맞았다든가 아니면 교통사고 나서 안와골절이 생기면 이 뼈 자체가 이제 외상으로 해서 이렇게 푹 주저앉거든요. 하안검을 밑으로 잡아 끌어내립니다. 외상성으로 외반이 생기는 경우도 있습니다. 대부분 이제 하안검 외반이 생기면 제일 손쉬운 방법들을 많이 교정을 하려고 해요. 바깥쪽으로 잡아당겨서 올리는 거거든요. 이게 안검 외안각 교정술. 아니면 이거 조금 더 째. 바깥 위 앞면을 이렇게 올리면 될 것 같아. 이게 중안면 거상술이거든요. 이런 방법으로는 교정되기 어렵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물론 경미한 안검 외반은 교정될지 모르겠지만 심한 외반은 이걸로는 교정이 안 돼서 발생 원인에 따라서 그 원인을 분석하고 원인을 제거하는 방법을 수술해야지 안검 외반이 아주 효과적으로 교정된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원인은 피부 부족이잖아요. 지금 이 피부를 부족한 거를 좀 위로 고정시켜가지고 된다. 이게 외안각 교정술하고 중안면 거상술이거든요. 근데 중력이 있잖아요. 밑으로 잡아당기는 힘이 있어가지고 연세가 들면 들수록 밑으로 다 처지거든요. 근데 다 처지는데 이게 골려난다고 이게 유지가 계속 될까요? 안 되거든요. 그래서 이게 3개월 지나면 거의 대부분 떨어져요. 피부가 부족한 거가 원인이면 저는 개인적으로는 피부를 보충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하안검에서 외반이 생기면 피부를 위에서 크로스 떼는 게 제 방법이고요. 피부 이식을 보통은 합니다. 이런 경우도 있어요. 외반이 발생했는데 쌍꺼풀을 하면 좋아진다고 해서 위에 쌍꺼풀에서 피부를 잘라버리는 경우가 있어요. 이게 황당하게도 그렇게 오시는 환자분들이 꽤 많으세요. 그럼 피부 이식 할 수가 없어요. 윗꺼풀로는. 그러면 어떻게 하냐. 연세가 드시면 귀 앞에서 이게 좀 여분이 있잖아요. 얼굴 앞면 당기는 것처럼. 그래서 여기서 또 떼는 경우도 있고, 정 안 되면 귀 뒤에서 떼는 경우도 있는데, 결국은 피부가 절제해서 부족한 사람, 그런 외반이 발생한 거는 피부를 넣어준다. 이게 1번입니다. 그래서 저는 제가 이제 외반 환자를 많이 보는데 이게 원인이 한 가지일 수만 있으면 좋은데, 사실은 많이 교정들을 하고 오셔가지고 수술이 되게 많은 수술을 거쳐서 오시면 원인들이 되게 많이 발생해요. 피부 부족한 거나 또는 뭐 인대가 손상됐거나 뭐 지방들을 다 뱉거나 뭐 이런 원인들을 분석을 하고 교정하는 게 저희 안의 방법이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하안검이 발생해서 피부가 부족한 경우에 제가 쓰는 방법은 눈 윗꺼풀에서 하는 건데, 발생학적으로 눈 주위는 똑같은 질감과 두께와 피부 색깔 이런 걸 갖잖아요. 보통 이렇게 이식을 하면 흉터도 적게 보이고 색깔도 거의 똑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거를 선호하는 편인데, 귀뒤 피부 같은 경우는 일단은 색깔이 틀리고요, 두께도 틀리고 질감이 틀립니다. 그래서 이 귀뒤 피부는 눈꺼풀이 없는 경우에만 이식을 하는 경우도, 이때도 defatting이라고 해서 얇게 만들어서 우리가 생각하는 그 눈 피부의 두께하고 맞춰서 이렇게 해야 됩니다. 그래서 피부, 눈 귀뒤 피부 하면 더 정교하게 해줘야 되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눈 윗꺼풀을 선호하고요. 할 수 없을 때는 귀뒤 피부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안검외반 재수술은 어렵습니다. 안검외반을 보통은 저한테 오시는 분들의 대부분은 몇 번씩 수술하고 오시는 경우입니다. 잘못된 교정 수술을 한 경우에는 피부를 이식했는데도 피부가 하안검이 교정이 안 되고 안 올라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찾아보니까 외안각 고정을 한다고 그러고 눈 밑에 뼈에 고정해가지고 본인은 당겼다고 생각하는데 그게 밑에 고정되어 있는 경우, 이런 거는 밑에 찾아서 이거를 제거해줘야 되거든요. 이게 문제가 뼈 안쪽까지 들어가서 수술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이 원인을 하나하나 다 찾아야 됩니다. 그리고 환자는 그렇게 수술을 한 번에 끝냈으면 좋으시잖아요. 그 재수술하는 입장에서 보면 원인을 아예 모르는 상태에서 들어가서 하나하나 다 찾아야 되니까 수술이 이걸로 되는 줄 알았는데 또 수술을 해야 돼. 그러니까 이게 재수술을 하면 할수록 어려운 겁니다. 그래서 안검 외반이 발생하시면 원인을 해결하는 방법으로 가셔야지, 원인은 여기다 두고 다른 수술을 다 해가지고 오면 전부 다 개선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어렵게 됩니다. 그래서 항상 원인 분석에 맞게 안검 외반을 치료하시는 거를 저는 맨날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케이스 보면 연세가 좀 있으신 분이고 하안검 수술하다가 외반이 생겼죠. 그래서 완전히 뒤집어졌죠. 이 환자들도 밖에 보면 흉터가 이렇게 보이거든요. 이게 외안각 교정술 한다고 이렇게 하셨는데 교정이 안 돼서 오신 거고, 이런 경우에는 피부를 붙여서 그냥 한 번만 하셔서 그냥 교정이 되니까 해피한 케이스고요. 우리가 보통 하안검 수술할 때 하안검 피부도 자르지만 지방도 많이 제거하는데 지방이나 이런 걸 너무 많이 제거하고 격막도 너무 많이 망가졌어요. 그래서 피부도 부족한 데다가 힘이 없어 탁 주저앉았어요. 이런 케이스를 우리가 어떻게 하냐면 피부 이식만으로도 이게 피부가 안 올라오거든요. 우리가 연골판 이식을 하면서 기둥을 세워주면서 피부를 붙인 케이스, 그리고 제가 이거를 하이브리드 수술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개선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외반이 생겨서 피부 이식을 하셨는데 이게 귀뒤 피부인데 너무 두껍게 됐습니다. 이거를 갖다가 저는 다시 떼고 눈이 피부로 얇게 붙여줘서 이게 교정한 모습입니다. 처음에는 조금 티가 나지만 나중에는 훨씬 좋아진 걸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피부도 잘 이식할 때 되게 잘해 드려야 나중에 재수술을 안 하게 되는 겁니다. 이 케이스는 뒤트임을 잘못해서 인대 끊어진 경우에 외안각 교정처럼 인대를 잡아가지고 꼬매지면 이렇게 외반이 교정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원인의 분석에 따라서 이렇게 외안각 교정술로 해서 교정한 예입니다.
하안검의 부작용으로서 외반이 생겼을 경우에 원인이 피부가 부족한지 아니면 인대가 손상되었는지 아니면 지방이나 지방격막이 너무 손상되었는지를 정확하게 파악하고 거기에 따라서 적절한 수술 방법으로 교정하시는 것이 가장 빠르게 안검 외반을 교정하는 방법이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수술하고 안검 외반이 생기는 경우에는 보통은 3개월, 6개월 후에 치료하는 게 좋은데, 아주 심한 경우에 너무 뒤집어져 가지고 생활이 불편하고 안과 갔더니 뭐 결막에 먼지나 뭐 이렇게 스크래칭 많이 생긴다 이러면 먼저 눈을 보호하기 때문에 저는 필요하면 수술적으로 교정을 하는 게 좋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안검 외반이 발생해서 피부 이식을 하면 그러니까 일상생활은 뭐 수술하고 실밥 뽑으면 다 가능하고 수술을 한다라도 뭐 움직이는 거 이런 건 지장이 없습니다. 근데 이게 뭐 실밥 자국도 있고 붙여놓은 것도 있으니까 한 일주일은 조심하시고요. 적당한 일상생활은 한 달이면 충분히 가능하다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원인에 맞지 않게 다른 방법으로 자꾸만 교정을 하려고 보면 수술도 점점 복잡해지고 교정도 점점 어려워지니까요. 항상 원인에 맞춰서 안검 외반을 교정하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이상 에버성형외과 박영호 원장이었습니다.